현대의 사회를 한 사회학자는 피로사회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우리의 삶이 고단하고 우리가 얼마나 경쟁에 익숙해 있으면 우리의 삶을 피로사회라고 표현했겠습니까? 사람에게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 일을 향한 열정도 중요하고 그리고 바쁘게 일하며 몰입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clears throat> 살아 숨쉬는 유기체여서 쉼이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일에 매이고 삶에 매여서 쉬어야 할 때 쉬지 못하면 더욱더 큰 문제를 발생시키게 되죠. 금세기 독일의 철학자인 에리히 프롬은 그의 저서의 소유냐 존재라는 책에서 쉬는 방법에 따라 인간의 삶이 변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앞서 피아니스트에게 음표의 사이는 우리의 삶으로 치면 홀로 있는 순간이고 일하며 활동 뒤에 가려진 그런 음표 사이의 세계는 그런 활동 뒤에 가려진 세계일 것입니다. 우리 성도의 삶도 날마다 그 뛰어다니는 그 음표 사이에 쉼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우리 성도의 삶의 질이 확연하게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도 본문 속에서 사역으로 지친 제자들에게 그 사역의 삶, 음표 사이에 쉼을 잘 사용하라는 그런 권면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보고를 마친 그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 뭐예요? 쉬어라. 이것은 제자들의 활동 보고를 받으시는 예수의 반응을 나타냅니다. 예수의 반응은 한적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라는 그런 배려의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은 제자들이 전도 활동을 하는 동안 상당한 피로에 있었다라는 반증이기도 하며 제자들을 아끼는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지 그렇게 표현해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쉬지 않고 일하고 그냥 몰입하고 그냥 예수를 따르고 하는 어떤 인간적인 열정, 그리고 계속한 물리적인 어떤 그 열정만이 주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주님의 사고의 방식 그리고 사역의 방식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오늘 주님은 쉼의 방식에 대해 말씀으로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계신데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와서 잠깐 쉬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의 온전한 쉼에 대한 우리 주님의 음성을 혹 여러분은 피로사회의 한 일원은 아니겠죠. 여러분의 삶이 만약에 피로하고 지쳐 있다면 오늘 주님의 그 쉼으로의 초청을 여러분 삶의 말씀의 교훈으로 삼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여러분에게 따로 와서 쉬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는 사십 대 사람들도 갑작스럽게 사망에 이르는 사람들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는 우울증, 대인기피증과 같은 정신질환자들도 많아지다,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기계화하다고 자동화되어서 인간이 좀 쉴 수 있을 것 같지만 또 그 기계를 다뤄야 되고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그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 인간은 너무나도 고통스럽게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속도 때문에 젊었을 때 부지런히 열심히 해서 모아두지 않으면 지금 노후가 백 세 시대에 걱정된다고 정말 언론상에서 난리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세상적인 삶의 논리입니다. 물론 젊을 때 애를 쓰고 노력하는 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을 향한 일일 때 필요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젊을 때는 어때요? 어, 내가 인간적으로 열심을 내는지 혹은 하나님 뜻에 따라 열심을 내는지 잘 모릅니다. 그리고 그렇게 무리를 해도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지가 않죠. 그러다가 육체가 조금씩 꺾이게 되는 사십 대 이상이 되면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조금씩 무언가 몸이 예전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고 조금만 무리를 해도 몸에 이상이 바로 나타나죠. 솔로몬은 전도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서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으로 소득이 무엇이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니 이것이 헛되도다 하고 탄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허무하게 그냥 아무것도 소용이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을 마감하는 그날 생각해보니 내가 정말로 낮아진 상태에서 나를 생각해보니 그때 내 인간적인 열심과 욕심으로 애썼던 것이 대체 지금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주님을 만나는 그 삶의 마지막 날 우리의 삶에 이런 탄식이 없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삼십 절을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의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제자들이 파송받아 복음 전파와 그리고 치유 사역, 병의 기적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돌아와서 예수님께 기쁨으로 보고하는 장면입니다. 그 이후에 이어진 것이 아까 우리가 함께 읽었던 것처럼 제자들의 활동 보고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으로 한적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라는 예수님의 배려였습니다. 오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휴식하라고 말씀하시면서 하신 첫 번째 쉼의 방식은 따로, 따로 쉬라고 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따로 쉬라고 말씀하시는 이것은 모든 일상으로부터 분리되는 것을 의미하고 모든 묶인 것에서부터 출애굽, 탈출하는 것을 말하고 계십니다. 만약 이렇게 완전히 자신들의 사역으로부터 제자들이 오늘 이 시점에서 빠져나와서 쉬지 않았다면, 그리고 복음서에서는 나타나진 않았겠지만 그렇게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지 않았다면 제자들의 삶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바로 번아웃이 되어서 주의 사역을 감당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막아주기 위해서 무조건 일에서 떠나라고 지금 따로라는 말을 쓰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첫 번째 쉼의 원리였습니다. 성경 구약에서도 하나님은 안식일에 집안의 가축이나 손님까지 모든 사람이 다 쉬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따로 쉬라는 말씀이죠. 모든 일을 멈추고 완전히 탈출해서 일주일에 하루는 육체적으로 온전히 쉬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은 안식일에 육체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완전히 쉬려고 정말 의지적으로 엄청나게 애를 썼죠. 그 원리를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통해 다시 묵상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도가 일주일에 주일 하루를 온전히 쉬는 것은 안식일의 원리처럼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지키기 위한 성도의 고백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요즘은 이러한 창조의 원칙을 지키지 못하고 주일에는 쉬지 않고 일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쉴 수 있는데 일부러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쩔 수 없는 상황에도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스물네 시간 영업을 하는 프랜차이즈점은 점포를 쉬게 되면 지금 여러 가지 페널티를 부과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사회 구조가 우리를 기계처럼 쉬지 않도록 살도록 만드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그 사회의 구성원인 우리를 바라보며 피로사회라고 말한 그 사회학자의 이야기는 참으로 공감이 되는 부분이죠.
이 땅에서 쉼을 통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지키는 성도의 삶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의 열매가 맺힙니다. 일주일에 하루를 구별하여 육체적으로 쉬는 것은 결코 여러분 낭비가 아닌 것이죠. 하루를 쉬는 것은 우리의 삶의 활기와 육체적인 회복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창조의 원리를 통해 보여주셨던 것처럼 회복시켜 주십니다. 앞서 안식일의 책의 저자였던 마르바더는 그 책 안에서 이런 예화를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 서부 개척 시대에 마차 한 무리가 중부 세인트 루이스를 떠나 서부 오리건으로 향했습니다. 일행은 모두 독실한 그리스도인이어서 주일에 이동을 멈추고 쉬었습니다. 그러나 이동 중에 겨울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어서 일부 사람들은 폭설이 내리기 전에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불안감 속에 주일에도 우리가 계속해서 달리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의견 일치를 보지 못한 그들은 주일에 쉬는 팀과 달리는 팀으로 나누어서 그렇게 떠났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되었을까요? 주일에 쉰 팀이 오히려 더 일찍 오리건에 도착했다라는 것입니다. 주일에 충분히 쉰 그 힘으로 엿새 동안 오히려 더욱 힘차게 그리고 계속적으로 달릴 수 있었던 것이죠. 마르바더는 이 예화의 결론을 이렇게 제시합니다. 안식일을 따로 지키지 않을 때 그것은 우리가 안식일을 깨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우리를 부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그 안식일의 계명을 존중하는 자들에게 나머지 날들을 통해 큰 축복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쉬지 않는 안식일이 어떻게 해요? 오히려 그들을 더 목적보다 더 늦게 도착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을 통해 따로 쉬라는 이 주님의 명령을 의무적으로 따라야만 합니다. 만약 오늘 제자들에게 따로 분리되어야 하는 쉼이 없었다면 그들은 아마 단 한 번의 사역에 이미 번아웃이 되어 예수님과 함께 더 이상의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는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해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일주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하루는 따로 쉬라고 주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모두, 우리 모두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주변 모두에게 이 따로 쉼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해 주셔야 될 것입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하루 쉬지 않고 또 공부를 하거나 내게 맡겨진 일을 활동하는 것이 도움이 될지 몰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창조의 원리대로 새롭게 쉼을 가지는 것이 새로운 창조 사역과 하나님의 축복을 전심으로 온몸으로 누릴 수 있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 질서에 따라 사는 사람에게 은혜와 복을 주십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 따로 쉼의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